하다가 ANS 딱 켜지면 이제
그거 생각나.
Just say my name. ANS의
두두두두두두두두.
우당탕.
오늘은 저희가 우당탕탕으로 유튜브 뭐랄까 제목을 정했다고 해야 될까요?
우당탕.
우당탕탕. 첫 번째 우당탕탕을 해보려고 다 같이 모였는데요. 뭘까요?
뭘까요? <laughs> 지금 보시면 저희가 꾸꾸꾸잖아요. 그죠, 여러분?
완전
완전 꾸꾸꾸. 꾸미고 꾸미고 또 꾸민 우리의 모습인데 이제 저희가 저희 옷으로 직접 화장도 하고 이렇게 꾸며봤어요, 여러분. 너무 심심해서.
다들 이제 요즘 집에만 다들 계시잖아요. 저희도 그렇고 이제 밖에 나가면 조금 안 되는 시기니까 저희가 이제 심심하지 마시라고 한번 패션쇼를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실내 패션쇼! 그럼 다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고고!
가자!
안녕하세요. 실내 패션쇼의 첫 번째 주자 라온입니다. 지금 제 옆에는 저를 도와주실 분들이 있는데요. 그죠?
네!
<laughs> 그럼 오늘 제가 입은 룩의 이름은?
하와이드룩! 파란 하늘 구름룩! 백조와 호수룩!
제가 백조라는 거죠?
아, 네, 맞아.
그럼요.
<laughs>
저기요.
뭔가 그 수채화 그림에 있는 화가 같아요.
화가 같아요?
네.
다 틀렸어요, 여러분. <laughs> 오늘 제 컨셉은 단체 사진을 찍을 때 혼자 예뻐 보이고 싶은 룩입니다.
오. 혼자. 튈 것 같아요.
일부러 튀게 입었죠, 여러분. 혼자 예뻐 보여야 되니까. <laughs> 제가 입은 룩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오늘은 전체적으로 화이트를 기본으로 주었고요. 그 다음에 블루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그래서 이제 블루 베레모랑 블루 상의 그리고 블루 샌들까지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여러 가지에 주었고요. 그리고 knee socks를 신어가지고 휑해 보이지 않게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답니다. 어때요?
예뻐요.
<laughs> 감사해요. 끝! 안녕! 두 번째 주자 다미가 왔습니다!
여러분, 저의 룩 어떤 것 같나요?
Look at me! Oh, oh!
Look at me, look at me.
한번 말해주세요.
솜사탕 룩, 데이트룩. 오. 개불룩이야, 개불룩.
뭐라고요?
개불룩, 개불룩.
개블룩이요? 아, 다시 한번 좀 예쁜 거 말해주세요.
네.
힌트 드릴까요, 힌트?
네. I'm your Barbie girl.
기도하는 그녀. 아, 먹을 거!
동냥하는 그녀.
아니에요! 다들 너무 못 맞추시네.
아! 퇴근 룩이요.
아, 이것도 괜찮, 퇴근룩도 괜찮네.
20살 룩이야, 20살 룩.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핑크 포카로.
핑크 쿼카룩?
사람이 하는 포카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티 안 나나요? 제가 딱 이러고 가만히 있었잖아요. 아.
앞에 뭔가.
아, 독서룩.
방금 그 주문표 아니에요?
주문표.
어? 설마, 맞지?
맞지?
맛집?
뭔데? 오늘의 OOTD 뭔데요?
저희 바로 OOTD는 맛집에 줄 서 있어도 화보 같은 룩!
아!
그러면 여러분, 제 화보 같은 이 컨셉 어떠신가요? 저의 룩을 한번 소개해보자면, 편하게 입었잖아요. 맛집에 가려면. 그럼 일단 고무줄을 입어야 돼요, 여러분. 아시죠? 고무줄. 그래서 고무줄 치마를 딱 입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꾸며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청자켓으로 바로 이렇게 해주고, 저의 키가 또 작잖아요. 제가 또 이렇게 통굽으로 핑크 핑크 맞춰가지고 이렇게 룩을 맞춰봤습니다. 그럼 세 번째 주자 나와보라고 해볼까요? 세 번째 주자 나와라!
야.
짠!
우와, 딸기잼.
세 번째 주자 해나가 왔어요. 오늘 제 룩 어떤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laughs> 어떤 것 같습니까?
화이트룩! 노는 언니룩!
오, 아니에요. 이게 뭐죠? 제가 몇 살이죠? 제가
20살?
이제 마지막 고3 10대 마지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학교에 갈 때 저는 이제 교복을 많이 입으니까 교복을 입지만 또 방과 후에 조금 친구들이랑 떡볶이도 먹으러 가고 사진도 찍으러 가고 할 때 불편하잖아요. 솔직히 조금 교복이. 살도 쪄가지고 그래서 이제 위에를 이렇게 좀 펑퍼짐한 티를 입어서 네, 이 패션으로 딱 가방 하나 정도 이렇게 핑크 고등학생 여고생 딱 하나 내면은 아주 완벽하지 않습니까?
섹시하게. 완벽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에 이거 아시죠, 여러분?
아이고, 지금 고등학생들.
그럼요. 이게 또 이제 앞머리가 이제 학교에서 뛰어다니고 막 하다 보면은 이게 축 처져요. 하지만 저는 앞머리 이게 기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꽂아둡니다. 이러면은 아주 문제 없습니다.
해나 씨, 저 가방에 있는 저건 뭔가요?
네? 아, 이거 제가 아껴 먹으려고 놔뒀던
수업 시간에 까드시는 거 아니에요? 노는 언니로 맞네!
맛있겠죠? 이거 노는 언니가 줬어요.
해명하세요! 맞네. 아이고, 저 노는 언니
누구게요? 저 핑크룩 입은 누구 언니가 줬어요.
네, 그 개블록이.
<laughs> 그러면 제 오늘 옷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주자 나와라! 야!
뾰로롱. 저의 룩은 뭘까요?
알프스 산맥에 있는 소녀룩이요.
요르레이 요르레이 안 되네요.
동물들이 사는 숲속에 있는 소녀룩. 젖소와 함께 자라, 어렸을 때부터 함께 자라온 소녀룩.
오. 네.
강아지가 있는 강아지 옷에.
네? 네? 뭐라고요?
백설공주는 아니지만 공주가 약간 난쟁이들 찾으러 가는 약간 그런 느낌 같아.
오.
양치기 소녀룩.
저의 룩은요, 제이 씨가 맞추셨어요.
뭔데요?
동물들이 사는 숲에 사는 소녀 룩.
와.
그 유명한 그 이시구 게임 있잖아요, 여러분. 그 게임인데, 거기에 나오는 이제 캐릭터가 원피스 리본을 살짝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숲속을 좀 더 표현하고 싶어서 초록 색깔 목걸이랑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나무 색깔 키링을 달고 왔습니다.
오.
짠짠. 저는 좀 하얀색 옷을 좋아해요. <laughs> 네, 하얀색 옷을 좋아해서 네, 모든 게 다 하얀색이에요.
어울립니다.
치마파 이제 끝났거든요?
네.
바지판 나와주세요.
짠! 안녕하세요. 바지룩 네 번째 주자인가요? 다섯 번째 주자인가요?
첫 번째 주자죠?
첫 번째 주자예요. 바지룩의 첫 번째 주자입니다.
<laughs> 바지룩의 첫 번째 주자 맏언니 리나입니다.
난리 났다.
난리 나네. 아. 여러분, 오늘 제 룩을 보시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정답, 정답, 정답! 은행 가는 엄마룩.
바닷가 사뿐사뿐 걸어가는.
뭐 다 언니야.
약간 부잣집 같아요, 오늘 느낌이. 럭셔리 하시네요. 그래서 정답이 뭐죠?
정답이요?
네.
제가 또 이 팀에서 맏언니 아닙니까?
맞죠, 맞죠. 맞네, 맞네.
사고친 막내, 뭐라고 해야 되죠?
상담 가능!
사고친 막내 상남 가는 맏언니 룩이에요.
네.
저 사고 안 쳐요.
아유, 오늘 또 이렇게 살짝 노는 언니처럼 입으셨으니까 제가 <laughs> 이게 이제 학부모님보다는 이게 또 거기 가면은 또 귀엽고 파릇파릇한 고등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학부모님 오셨어요?
너무 또 나이 들어 보이면은 좀 그러니까 이제 살짝 산뜻한 파란 색깔 크롭티와 이렇게 좀 귀염뽀짝한 체크 가방과 또 조금은 차분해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낮은 채도의 슬랙스를 매칭해서
오, 오늘따라 키가 커 보이시네요, 언니.
아주 통굽을 신었기 때문에 제가 키가 또 굉장히 커 보이죠.
근데 오시면 어머님 이럴 것 같은데요?
해나 일로 나와보세요. <laughs> 아, 이 가방이 또 왜 있냐면 이렇게 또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발톱이 지금 너무 화려해요.
아, 그런 용도예요?
네, 그런 용도도 있고, 네, 등짝 스매싱 할 수 있는 또 용도도 있어요.
등짝 스매싱!
자, 제가 첫 번째 주였으니까 좀 뿌시러 바지 두 번째 주자 나오세요!
짠! 네, 저는 바지룩의 두 번째 주자입니다. <laughs> 네, 오늘의 저의 룩은 무슨 룩일까요, 여러분?
비안.
오늘 약간 외국 언니 스타일 같아요.
오, 그 다음은요?
파리쟁. 막내 괴롭힌, 동생 혼내주러 가는
언니룩!
언니를.
저요!
네네, 로연.
성년의 날 룩.
오, 대략 비슷한데요.
정답! 진짜 이거 맞췄어요.
네.
빵 만들러 가는 빵룩.
아, 아닙니다. 100% 그냥 탈락입니다. 네.
빵모자를 쓰셔가지고.
<laughs> 네, 저의 룩은요. 물건을 환불하러 가는, <laughs> 네, 물건을 바꾸러 가는 날의 OOTD입니다.
환불로.
아, 네. 약간 좀 세 보이죠?
무서워요.
아, 무섭지 않습니다.
근데 언니 한마디도 못하잖아요.
아, 어떻게 알았죠? 아, 이거 환불해주세요. 막 이렇게. <laughs>
한번 연기 보여주세요.
연기요?
네.
어떤 연기 하면 되죠?
가방 환불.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저 이거 환불하러 왔는데.
에이, 약이다, 약이.
영수증 안 갖고 왔. 아, 죄송합니다. 아, 나중에 또 올게요.
아니에요, 언니.
<laughs> 아니에요?
옷만 환불룩이네요.
아, 오늘의 옷 포인트는요. 일단은 저는 블랙에 중심을 맞췄긴 했는데 이 포인트 되는 모자와 이 밴딩이 있는 청 바지와 이 쉐딩이 들어가 있는 네, 블랙 상의로 포인트를 줬고요. 네, 일단 가방이 포인트고 일단 신발이 샌들이 포인트죠? 네.
화려해.
<laughs> 네, 저는 화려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네, 알록달록 네, 블랙 레일 오케이. 네.
오케이.
그러면은 바지에 세 번째 주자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스르륵! <laughs> 네! 이번에는 제가 몇 번째죠?
세 번째입니다.
제 바지파의 세 번째 주자 제이입니다. 오늘 제가 무슨 룩 같나요?
백설공주.
백설공주? 좋아요. 다음이요.
고양이 캐릭터로.
고양이 캐릭터로 좋습니다. 다음.
백설공주 같은데?
뭐예요?
체리룩.
체리룩.
석류룩.
빨간색 다 나오네요, 과일.
딸기룩. 토마토룩.
있어요.
뭐예요, 뭐예요?
대학교 처음 가가지고 제 로망이 있거든요. 딱 이렇게 이쁘게 입고 소개팅을 나가는 거죠.
아, 소개팅룩. <laughs> 미팅룩.
드라마에서만 보던 그런 예쁜 언니가 이렇게 입고.
2번, 네. 뭐 같나요?
A등급 한우룩.
네?
빨간색이 너무 많아요.
아, 안 되겠네요, 이분들.
살치살룩.
<laughs> 이번 제 룩은 무대에서는 카리스마 있지만 색다르게 보이고 싶은 룩입니다.
오,
그래서 이번에 포인트를 좀 많이 줬는데요. 누가 봐도 지금 포인트가 다 레드로 포인트 줬고, 이제 여름이니까 덥다. 이제 머리를 착 해가지고 이렇게 착 해가지고
남자들의 설렘 포인트 아닌가요?
이렇게 착 묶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귀엽게 체리, 아 체리 아시죠? 체리 체리 쌍체리 이런 느낌이 좋습니다. 어떤가요?
예뻐요.
공주.
반응이 너무 좋네요.
인사하시면서 웨이브를 하셨는데 그게 포인트인가요?
약간, 아, 예.
그럼 귀여운 상어송 한번 보여주세요.
귀여운 상어요?
네, 귀여운 상어요.
네. 제이, 샤, 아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제이, 샤크, 뚜루뚜뚜, 귀여운 뚜루뚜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마지막.
3, 2, 1, 차. 바지주의 마지막 주자 왔습니다. 저의 오늘 룩은 뭘까요?
와, 시크하다 완전 올봄에.
담이 정답. 나 오늘 기분 너무 안 좋아요.
아, 네, 탈락!
네, 정답.
프란체스카루.
마빠라빠빠 탈락!
정답! 뱀파이어인데 발톱으로 사람 피 빨아먹은 룩.
없어요?
정답, 정답. 나 오늘 목걸이 예뻐져. 예뻐.
다 틀렸어요!
나 오늘 발톱에 힘줬어.
모르겠어요?
네, 모르겠어요.
힌트?
네.
<laughs> 아니요. 저의 오늘 컨셉은 은근 섹시하지만 어른스러운 룩. 제가 오늘 또 all black 아닙니까? All black. 왜 웃으시죠? 제가 또 오늘 all black이고, all black에다가 이렇게 목걸이로 하나 포인트를 주고, 밑에는 조금 펌퍼지만 바지지만 안에는 딱 달라붙는 티로 맞췄고, 저 오늘 섹시하지 않나요?
섹시해요, 달린씨.
처음이에요! 이렇게 멤버들이 섹시하다고 해주는 거.
섹시하다.
울 뻔했어요.
팝선이 너무 섹시하세요.
감사합니다.
발톱 색깔이 너무 섹시해요.
<laughs> 여기까지 마쳤습니다. 끝!
Just say my name.
자, ANS의 우당탕탕 1회차 실내 패션쇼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오늘 OOTD 다들 어떠셨나요?
너무 이뻐요.
다들 너무 예뻐 재밌었어요.
치마파승.
아, 바지파지 너무 바지파 제일 이뻤지.
아, 바지파 너무 예쁘다.
뭔 소리예요.
뭔가 되게 각자 개성 있게 되게 잘 입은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제일 기억에 남거나 이 사람 OOTD가 짱이다 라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도.
<laughs> 저희 다음에도 이렇게 우당탕탕 여러 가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저희 에이엔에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ANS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기다려.
빵야 빵야.
Just say my name.